손주는 그러면 첫째 손주는 아예 안 보는 걸로?
늦지막히 보는 걸로.
마지막에 언제쯤?
아니 그걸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손주를 본다는 거는 어떤 느낌이에요?
벅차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 아니야 그거는?
아빠 안 봐보셔서 몰라.
손주를 낳은 애들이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이쁘다고 하더라고.
뭘 물어보고 싶은 거야 너는 아빠한테?
손주를 본다는 기분 자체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해가지고. 굉장히 그 가슴 벅찬 일이지. 아니 왜? 아니 그냥 좀 여쭤보면 안 되는 거야?
열받아 좀.
아, 왜 열받는데? 아니 님이 왜 열받으세요?
열받지. 꼬잖아 꼬잖아 니가 계속 꼬잖아.
뭘 꽈? 뭘 고기 뭘 꽈? 아, 고기 뭘 꽈? 내가 언제 꽈어? 아니 내가 아 내가 아 내가 언제 꽈는데 도대체 내가 뭘 꽈는데?
꼬잖아 지금. 계속
꼬이셨네, 꼬이셨어.
계속 나 나이 먹었다고 지금 뭐라 나이 먹었다고 뭐라 하는 거잖아 지금.
완전 진짜 개 꼬이셨네. 아 트로트를 부르면 그게 좀 어울리는 나이가 됐고.
아니 그러면은 차라리 잘한다고 좀 얘기를 해. 서른네 살 얘기하지 말고. 그럼 아니 주제가 다르잖아.
잘 어울린다니까?
서른네 살이면 연애를 못 해버린다가 뭐 어떻게 그렇게 돼 그게.
뭔 소리야, 연애를 못한다라는 거 내가 언제 그랬어 지금.
네가 그랬잖아.
아빠한테 뭐 손주를 언제 받을 거냐 나오고. 아빠한테 얘기한 거고. 그, 그 얘기를 왜 하냐고. 그 아빠한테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니 그렇게까지 넘어가면 안 되지. 트로트를 잘한다. 야, 트로트 가수 할 생각 없냐.
그러니까 어울리는 나이대라는 게 이게 사실은 무서워.
또 또 또 또 또. 뭐가 무섭냐고. 아까 어렵다 그랬잖아.
어렵고 무서워.
아유 씨. 도란도란. 여기가 이제 공장. 언니 이게 얼마만이야. 어우 세상에. 아 오늘 그날이에요. 아 참.
이제 김장 제대로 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저 김장 현장입니다. 오로코롬 오늘 김장이 들어가줘 버리는 그런 날입니다. 자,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재작년에 저희 김치 담갔을 때 당시에 그 레시피를 전수해 주셨던 우리 셰프님네 그 공장입니다. 셰프님네 공장.
진짜로
제전에서 진짜 김치 최고로 맛있게 하는,
만나 뵙기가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들 못 만나봬요.
왜냐면 우리 집에 맨날 계시거든. <laughs>
<laughs> 예, 오늘은 몇 킬로죠? 백이십 킬로그램. 백이십 킬로그램. 자, 오늘 이 김치 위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예! 수협 쇼핑에서 굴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협 쇼핑에서 싱싱한 거 배달 받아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싱굴, 아주 싱싱한 싱굴 김치할 때 좀 써먹으려고 하고요. 굴뿐만이 아니라 생새우도 보내주셨어요. 이야, 생새우를 이만큼 많이 보내주셨어요. 아니 셰프님, 이 생새우를 넣으면 김치가 맛이 어떻게 됩니까요?
억수로 시원합니다.
억수로. 기가 막힌 좋은 것도 갖다 주시고. 시간 없으니까 빨리 좀 시작을 할게요. 제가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늦게 왔거든요. 죄송합니다.
뒤지게 늦게 왔어요.
음, 어, 완전 우원재, 우원재 스타일.
김장날인데 열한 시에 와가지고
뭐부터 하면 되나요? 뭐부터 하면 되나요? 아니야, 아빠는 지금 김치 안 담그시고 핸드폰 바꾸러 가신답니다.
광고 얘기만 하면 돼.
어...
어제 밤에 잠 한숨 못 주무셨다고.
핸드폰 바꾸러 가신답니다.
핸드폰 바꾼다고.
이야, 어머니 원래 김치 좀 잘 못, 못 담그셨잖아.
처음 하는 거야.
밥 들어갑니다. 쪽파 들어가요.
네.
이모, 이모란다. 엄마인데. <laughs> 아이, 또 삼박자 커피라는 또 마셔야 되나? 요거를 좀 마시고 일을 시작을 해야지.
이게 한 컵이야?
그렇지. 딱 요 정도. 이걸로 원래 저시면 안 되는데 그 젖을게요. 어쩔 수 없어요. 젖을 게 없어서.
생새우 갖고 생새우. 생새우.
싱싱해요!
응.
싱싱해요! 제가 가지고 올게요! 그냥 이거를 그냥 통째로 갖고 가버려. 오, 오늘 수육 삶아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한번 켜줘보도록 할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와봐, 나와봐.
자, 이제 그 시식을 좀 해요.
김치 안 먹어. 니 이쪽 한번 먹어볼래?
어, 나 요, 요쪽 셰프님 거 한번 먹어야 돼.
음, 맵다. 근데 매운 게 좋아.
음, 이모 굴은 언제 쓰는 거예요?
좀 이따 마지막에.
마지막에? 에. 제가 완전 바보 멍충이 된 것 같아요. 경력 있는 셰프님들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저는 가만히 있어야 돼요. 뭐 갖고 와! 이러면 바로 갖고 와야 되고요. 완전 쫄병이에요. 아유, 재밌었다. 배식. 양념 배식. 배추 속에 양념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면서요?
아이고.
어머, 거기 너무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쭉 빼면 돼. 가서,
양념을 너무 많이 하면 쓰다고 나중에 김치가.
가서 이모 하는 거를 한번 보고 와.
네. <laughs> 이거 하는 거 보고 와요? 어머, 확실하지가 않으신 거예요?
나 확실 안 해.
아, 알았어요. 봐 보고 올게요. 셰프님 거 보고 오래요.
밑에 펴야 돼.
아, 역시 역시 나 알아버렸어.
한 장씩 해야 되지, 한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장씩 끝!
그리고 마지막에 쓸어서 어.
오, 이런 식으로 알아버렸어.
응.
엄마 양념 너무 많이 넣으신 것 같아요.
아니야.
보고 왔어요.
싸우지 마. 야, 너무가 빨리 주면 저거만 알 수 있어.
우리 엄마 못 이겨요. 아우. 음, 김장하는 날은 염분을 많이 먹는 날이야. 이거 봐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첫 김치.
그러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아 나는 결혼 못 하겠더라고.
너 결혼하기만 해봐라.
<laughs> 제 할머니 손주가 있으면은 뭐가 좋아요?
손주 얼굴만 봐도 웃음이 그냥 저절로 나와요.
예. 그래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는 게 손주요.
그래요?
니들 키울 때는
눈에 너무 많이 아팠어요? 근데 이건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그러면 이제 밥 못 먹어.
음. 김장하고 다음날 몸이 아픈 이유를 알아버렸어. 이렇게 하다 보면 승모가 올라가. 승모 내리면서 해야 돼, 엄마.
어, 여기 수빈이 누나 있어.
응, 그렇지, 그렇지. 수빈이 누나 있어, 안녕!
뭐라 그래?
나 어, 어제 왔어, 김장하러. 야, 김장하러 안 오냐? <laughs> 아이, 오지마, 애기 봐.
난 결혼식인데 나 누나 사진 못 찍었더라.
어떡하냐. 결혼하시는 분들이 다 바쁘지. 야, 나는 언제 결혼하냐. 아유, 씨. 아, 그래?
가는 게 좋대.
해야 돼?
응.
아, 나 비혼주의 하려고 그랬는데. 저 선배님, 말씀 좀 해주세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은지. 에, 알겠어요. 우성우가 어제 자꾸 차 타고 오는데 뭐라 했는지 아세요?
뭐래?
아유, 내일 내년에 서른네 살이야?
아유 이러는 거요. 지가 먼저 갈 것 같다고.
손주를 지가 먼저 앵겨드린다고.
아이고 앵겨주라 그래야. 누구라도 먼저 앵겨주면 되지.
아니 그, 근데 그걸 왜 그 내 나이를 얘기하면서 어? 그러냐는 거요. 내 말은.
근데 너 거기에 킹 받으면 안 돼.
킹 받으면 안 돼. <laughs> 우리 엄마 완전 엠지요.
지금 비혼주의가 안 맞는 거야.
아니 왜 그러냐면 난 엄마 그 비혼님이랑 같이 살라고 비혼주의님 되려고 하는 거죠.
했다 그래야.
<laughs>
그렇지.
삼십오만 원 이체해달래.
뭔 소리 하는 거요? 뭔 또 돈을 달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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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제 이제 한 통, 두 통. 어메. 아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좋다.
우와.
맛있겠다.
와.
김치 싸서 먹어.
나도 하나 줘봐.
한 개만 딱 썰었어. 꼴라고 물.
나도 하나 줘봐.
기다려봐.
배고파 뒤지겠네.
만약에 저기 익었으면 다 먹어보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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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대.
괜찮아?
음.
맛?
맛있겠다.
아 빨리 하나 가져봐봐.
오, 음. 아, 딱 뒤지게 맛있네. 오랜만에 대전 생막걸리나 먹어야겠다.
자, 자.
야! 아이고! 고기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려봐. 야. 어떤데 맛이?
음, 음, 사장님요.
많이 먹어.
올 때 막걸리 좀 좀 사오 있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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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이고.
왜?
아유, 지금 밑에 엄마 양념 떨궈가지고 왜 밟아버렸어 이거.
하나로 바꿔서.
진짜 막걸리 맹그러우나 봐요? 뭐요? 아니 뭐 막걸리를 뭐 맹그러우신겨? 아 좀 감았어?
알아요? 이거 원?
알제. 이 대전하면은 뭐요? 원이요.
아 진짜 김장 다 나가니 보고 말이야.
아니 그러고 있지 말고 굿줄이 해야 돼. 굴 굿줄이. 어 이제 어서 이만치. <laughs> 저 박수치. <laughs>
오늘 아버지 제 생신이에요?
오,
그러니까 핸드폰도 바꾸시고 무슨 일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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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주 싱싱한 걸. 굴알이 크네. 오, 야, 선배 채굴인가 봐. 미쳤다. 수협에 싱싱한 거 이거 이거 저렴하게 파니까는 사셔. 이야, 야 이거 알 진짜 크다. 싱싱한 거. 와, 아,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달고 맛있다 이거.
뭐 씹히는 거 아닌겨?
아니 씹히 알아, 씹히는데. 개안해요.
개안한 게 뭐야?
개안해. 뭐 봐, 뭐 봐.
아, 괜찮네.
어, 이거 뭐야 이거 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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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바로 입.
응?
<laughs>
어, 건조한데?
야, 진짜 싱싱하다.
거...
야, 나 하나만 먹자.
드셔, 드셔, 드셔.
어머, 탱글탱글해. 어머.
<laughs> 리액션
음.
장난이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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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장난 아니라니까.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
왜, 왜, 아니, 왜 이만치 그냥 퍼가지고 가서 집어넣어버릴 거예요.
야, 끝장이다.
뿌리지만 이렇게 안 아끼고만 해. 우와. 이야, 씨, 이렇게. 이게 굴이 또 뭉개질 수 있으니까 문대고 묻히는 게 아니라 거쩔거쩔 해야 돼요, 이렇게. 진짜 굴알 큰 거 봐. 음!
하는 거 알고 있으면 안 오는 거.
굴겉절이 맛있게 드세요. 악걸리를 좀 해야 돼요, 악걸리. 아빠 입 터져 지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식단이야 이게. 생신이죠.
오늘 태어나신 걸로 해요.
<laughs>
그렇게 하실 거죠? 응.
아, 야연의 장.
맛있다. 맛있는데?
기가 막히네. 와, 대전 막걸리가 나왔네. 옛날에 진짜 제일 맛있었는데.
야, 영희야.
굴을 이만한 거를 집어넣어가지고 왕굴이에요.
왕굴이네, 왕굴.
이야. 아.
큰가 봐.
음, 음,
땀 흘려서요.
고기 기가 막히게 장사네.
음, 아, 진짜 맛있네.
국수가 나 보수.
야, 그거 뭐냐? 야, 이거 진짜 찐이다, 이거.
이런 걸 이제 골라 먹는 거야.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이거.
와, 영희가 삶았어?
아, 진액이 나왔다니까 아까. 더워가지고.
음!
진액이 나왔어.
아이, 아니, 이렇게 묻었으면 말을 해줘야지.
<laughs>
눈에도 묻었어.
눈에도 묻었다고? 아, 이건 빨간 점이요.
아, 그래?
<laughs> 원래 점이요.
어, 나 고춧가루인 줄 알았네.
<laughs> 지금 생새우가 붙어있거든요?
내년에 서른넷이에요.
뭐 서른네 시 붙자라고.
어쩌라고.
얼마 안 됐네.
그래요?
그러면 안 됐네, 이씨.
너 몇 살이야?
지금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밖에 안 됐어?
응. 아이고, 악걸리 좀 주이소. 악걸리 좀 주이소, 앞지요.
아.
굴이나 먹어야겠다.
응.
몇 년생이야, 오늘?
구구, 구구.
구구?
이천 년에 태어날 뻔했어.
그럴 뻔했어.
지구가 망하는 줄 알았는데, 이것 때는.
응, 맞아.
뭘 지구가 망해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
야, 그, 그 전에 아이엠에프 왔었거든.
<laughs>
아저씨 아이엠에프 때 뭐 없으셨어요?
있었죠, 저는.
뭐가 있으셨어요?
내 돌반지 아마 팔았을 거고.
음.
<laughs> 네 돌반지도 팔았을 거예요.
내 돌반지도 말았어?
야, 아이엠에프 때 서른
<laughs>
음.
돌반지 없었지.
잠깐만, 내 돌반지 누가 해먹었어?
네가 그거 팔았다고 그게 네 건 줄 아냐? 아저씨 이제 저거 날라 이제.
예.
영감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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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빠 폰, 아빠 폰, 아빠 폰 바꿨다고 지금. 행복하시죠? 행복하시죠?
이거는 초기화를 어떻게 하냐?
셰프님, 그 도란도란 잘 김장하고 갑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손로션이 먼저?
자, 또 김장 끝나면 원래 또 이런 거 좀 해야 되잖아요.
천, 천.
아이.
수빈이가 일 등.
야! 너는 왜 맨날 솔찬이 자리에 누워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를 동등하게 보는 거야. 네가 자꾸 솔찬이 침대에 있으니까.
여기가 와보신 거예요.
이제 세 시간 운전 예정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들어가려고 해.
혈당 스파이크 튀김 아니야?
로띠 아니야, 로띠?
아니, 스파이크 튀김이잖아 이거. 그렇지. 아, 이거 그거네, 육아. <laughs> 빠빠이. 다음 여행지에서 봐요. <laughs> 돌아왔지. 김장김치 다 갖고 가고 했는데 굴이 좀 이렇게 남아가지고요. 굴로 장을 좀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싶은 거예요. 그냥 간장굴장 하지 말자. 와사비 굴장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거 좀 해보려고 해요. 어렵지가 않아. 옛날에 저 타코와사비 했을 때 만들었던 그 방식 그대로 쓸 거거든요. 일단 요 굴은 소금에다 씻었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핫소스에다가 먹는 게 유행이라대. 몇 방울만. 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잠깐만. 음, 와사비장 만들 때는 쭈유랑 와사비만 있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담길 정도는 들어가야 되고요. 하나만 넣고. 와사비는 넣으면서 간을 좀 봐야 돼요. 나중에 이거 가라앉거든요, 와사비가. 고추 같은 거나 파 같은 거 넣어주면 좋아요. 파를 좀 넣을까? 쪽파! 이거 파김치 담그려고 산 건데. 이렇게 섞어준 거야. 와, 와사비 올라온다. 그럼 간 볼게요. 음! 짱 맛있어. 진짜 타코 와사비 먹는 그 맛. 이렇게 넣어주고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레몬이랑 굴이랑 궁합이 진짜 좋거든요. 끝! 내일 바로 먹어줄게요. 내일 주말이야. 당당당 당당당. 아니 곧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이거 트레이더스 있길래 좀 하나 샀습니다. 사무실 너무 삭막한 거가 돼가지고 그만 시끄러워. 아니 오늘 굴 꺼내야 되잖아요. 어떻게 됐을까? 일단 흔들고 나 이거 지금 냄새 맡아보니까 완전히 메밀소바 냄새거든요. 메밀소바 비빔면을 좀 만들어보요. 메밀굴비, 메굴비, 메굴비, 메굴비. 다이어트 한다고 메밀면이랑 그 계란 지단 좀 사놓은 거 있거든요. 이거 하나 끓여갖고 올게요. 아우. 촤, 촤. 따뜻하게 안 먹고 차갑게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정도는. 이런 식으로. 색깔이 조금 바뀌긴 했어요. 와, 이거다. 존맛. <laughs> 그래, 내가 원한 맛이 이거 맛이야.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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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약간 일본 장인 메밀소바집 가면은 이렇게 놓더라고. 굴을 위에다가 철퍼덕 올려줄 거예요. 오, 나이스. 계란 지단 이거 올려주는 거거든요. 쪽파를요. 우와! 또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해줘야겠죠? 메굴비 완성. 참을 수 없어. 와, 와, 나이스. 먼저 갈게요. 야연해, 야연해. 아, 오늘의 천혜는 기린이 지방 지로. 사실 이거 저 처음 만들어 본 거라서 잘 모르겠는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면을 살짝 풀어가지고요. 이렇게 또 면을 잡은 다음에 굴을 하나 이렇게 올려가지고 기가 막힌다. 메굴비 먹어볼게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요즘 막 들기름 막국수 하잖아요. 바뀔 때가 됐어. 메굴비로 가야 돼.
음! 레몬 향이 싹 들어가면서 되게 상콤해졌어. 굴 비린내 싹 잡아주고. 와, 진짜 맛있다. 역시 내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 김장하고 굴이 남을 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조금이라도 남겨갖고 이거 꼭 해서 드세요. 겁나 쉽잖아. 이 메밀면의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식감, 굴의 그 말캉한 식감과 좋아. 너무 좋아. 그 이제 뭔가 추가를 한다고 하면은 요런 계란 단백질 같은 거. 음. <gasps> 돈가스. 돈가스 먹고 입가심 하고 돈가스 먹고 입가심 하고 무제한. <laughs> 음, 디저트. 아우, 레몬 맥주. 노래 좀 잠깐 들을까? 땅땅땅.
아 징글벨, 아 징글벨, 아 jingle all the way.
아, 진짜 웃긴 거 뭔지 아세요? 자, 조용해봐. 나 할 얘기 있어. 아, 조용해봐. 나 근 오 년간 우투하면서 일이 좀 바빠서 그랬나 모르겠지만은 크리스마스 시즌 때 막 설렘이 너무 사라져버린 거예요. 너무 감흥이 없는 거야. 속상했거든요, 내심? 나 진짜 나이 먹은 건가? 근데 이번 연도는 조금 약간 캐롤도 듣고 좀 그런다. 어? 도라야끼. 이거 고구마 도라야끼예요. 음, 너무 맛있다. 달달하고. 암튼요, 이번에 김장 잘했고요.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빙그림들도 싱싱한 굴 사가지고 맛있게 드셔보세요.
바이바이.
근데 이번 연도는 조금 약간 캐롤도 듣고 좀 그런다. 어?
연말이 뭐가 설레세요?
네?
뭐가 바뀌었는데 지금?
어, 뭐가 바뀌다니?
연애하세요?
어, 아니요. 아니, 그걸 왜 물어봐요? 왜 또, 왜 또 놀려?
네, 사실은
일단은 저도 나름 십이월 달 주말마다 스케줄이가 있어요.
스케줄 누구랑 있는데요? 예.
어, 그걸 왜 알려줘야 되는데, 내가 당신한테.
아이 그래 아니, 계획이 계획이 있냐고 물어봤잖아요.
<laughs> 내가, 아, 근데 당신한테 왜 알려줘야 되는데요?
아이 없으시네 이번 달에 솔 솔로 크리스마스
있어요. 주말마다. 아, 아니라고!
안 설레는 걸로 할게요 이번 크리스마스.
설렌다고!